렌달!
마지막 수수께끼 네가 풀어줘.
정신 차려! 포기하지 마, 렌달!
이런 상황 벌써 두 번째야.
렌달, 살아야 해. 널 기다리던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아니, 내겐 얼굴을 볼 자격이 없어. 손을 놔줘. 이번이야말로 작별이야. 허셜. 헬리.
렌달 도련님, 전 당신을 기다려왔습니다. 계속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손은 두 번 다시 놓지 않을 겁니다.
헬리. 미안해, 헬리. 날 용서해줘. 지금의 나로선 너희들을 만날 자격이 없어. 대체 왜 나 같은 걸 위해서 이렇게...
렌달 도련님, 기억나십니까? 저희들이 아직 어렸을 적의 일입니다.
그건 도련님의 장난감이잖니. 왜 도둑 같은 짓을 하는 거니? 이리 내렴. 벌을 받아야겠구나. 넌 이 집의 하인이야. 장난감을 가지고 놀겠다니 꿈도 크구나.
죄송해요. 죄송해요.
도련님, 지금 막 혼내려던 참이었습니다.
내가 줬어, 그거.
응? 하지만 이건 도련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아니, 이제 필요 없어져서 헨리한테 준 거야. 그러니까 이제 가.
도련님!
숙제해야 된다니까.
잠시만요, 도련님!
렌달님, 이건 렌달님께서 아끼시는...
그거 너 가져.
어째서죠?
이제 그거 질렸어. 지금부터 다 같이 숲에 보물찾기 하러 갈 거야. 헨리도 와. 숲에서 엄청나...
제 평생의 보물로 간직할게요.
평생의 보물이라. 잘됐다.
그때 저에겐 보물이 생겼습니다. 평생의 보물이 말이죠.
의지할 데도 없고 누구도 상대해주지 않았던 저를 당신만은 정말 가족처럼 대해주셨죠. 그때 저에겐 당신의 존재가 더없이 소중한 보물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지키고 싶었습니다. 저에게 소중한 친구라는 보물을.
친구?
계속 기다려왔습니다. 당신이 돌아오기를. <laughs> 조금 오래 걸리긴 했지만요.
헨리. 미안해, 헨리.
잘 돌아오셨습니다, 도련님.
렌달.
다녀왔어. 헨리, 안젤라.
잘 됐네요, 교수님. 렌달 씨도 헨리 씨도요.
그래.
그건 그렇고 아슬란트 문명은 대체 어떤 문명이었던 걸까요? 저런 거대한 장치를 만들어 놓다니.
자세한 건 모르겠구나. 하지만 이 정도의 물건을 만들었단 건 우리보다도 더 진보한 문명이었을 것 같구나.
아슬란트 문명.
그래도요, 헨리 씨는 엄청 대단한 분이시네요. 마을이 번성한 것도 놀랍지만 몬테도르에 그런 비밀이 있었다니 뭔가 감동이에요.
확실히 여기서 일어난 일은 그야말로 기적이라 할 만하구나.
몬테도르는 친구를 생각하는 헌신적인 마음으로부터 발전했던 거네요.
기적의 마을. 여긴 그렇게 불릴 만한 가치가 있는 마을이야.